사십 대의 캐나다에 건너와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한 캔줌마입니다. 어, 코로나 사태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요새 많아지고 있죠. 이런 시기를 이용해서 이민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민을 와서 생활하신 분들 모두 자기 개발을 하는데 시간을 쓸 수 있다면 참 좋은 일이겠죠. 제가 한국에서 이민을 준비하면서 이제 알게 된 그 국제 자격증을 취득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민을 준비하면서 어, 석세스라는 그 이민 정착 지원 기관의 그 취업 워크샵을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거기에서 어떤 그 이제 출국이 한 달 남았다, 그래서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그 분이 오셨어요. 근데 이분이 캐나다 취업을 위해서 나는 국제 자격증을 취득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이 국제 자격증이라는 것이 뭐 한국에서 이렇게 무슨 어, 협회 같은 데서 발급해주는 뭐 바리스타 자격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얘기를 처음에 들었을 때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어떤 분야에서 흔히 이렇게 따는 어떤 뭐 자격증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런 자격증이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게 있나? 궁금해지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 한국식의 그런 자격증은 아니었고, 이야기하는 동안에 뭐 Coursera니 에듀엑스니 뭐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집에 와서 검색을 해보니까 한국식의 그런 자격증 개념이 전혀 아니고 캐나다 취업 준비 과정에서 어, 여기서 말하는 이제 뭐 그런 자격증이라는 거는 그냥 certificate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이 certificate이라고 하면은 자격증, 물론 이제 사전을 검색해보면 자격증이라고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어떤 한국에서 자격증이라고 하면은 그 직무를 수행하기 위한 어떤 필수 자격사항, 그게 있으면 할 수 있고 없으면 할 수 없고 막 이런 식의 개념이잖아요. 근데 어, 여기서 말하는 certificate는 그런 식의 자격증이라기보다는 어떠한 전문 분야에 이 사람이 공부를 했다, 이 코스를 어, 완수를 했다라는 증명서 같은 개념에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직무에 어, 가능 불가능을 이렇게 가르는 그런 개념의 자격증은 아니지만 어, 어떤 직무에 있어서 좀 더 전문성을 돋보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공부 과정을 내가 완료를 했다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그런 증명서인 거죠. 뭐 수료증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이런 Coursera나 에듀엑스 같은 이런 사이트들에서는 어, 영어권의 좀 유명한 대학들이 참여해서 이제 온라인 코스를 만들고 이 코스를 이수한 수강생들한테 그런 certificate를 발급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이제 수업을 듣고 시험을 보고 해서 패스했다 그러면은 이제 온라인으로 이런 certificate를 발급을 해주는 거죠. 이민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유학 후 이민을 하지 않은 경우는 이제 캐나다 현지에서의 어떤 학업에 대한 그런 경력이 전혀 없잖아요. 영어권에서 활동한 경력이 전혀 없다고 봐야 되, 되잖아요. 이럴 때, 어, 지원자의 어떤 노력과 열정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력서에 온통 이제 한국 경력밖에 없는 것보다는 영어권에서의 경력을 뭐 하나라도 추가를 하고 싶다 했을 때, 이런 이제 영어권에서 서로 사용하는 이런 온라인 코스에 경력을 추가했을 때 그래도 하나도 없는 것보다는 좀 나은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런 영어권에서 어떤 certificate 발급해주는 온라인 코스 어, 대표적인 사이트는 Coursera입니다. 이 이외에도 이제 다른 사이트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좀 이 대표적인 Coursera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공부를 했을 때까지만 해도 이게 영어로만 사이트가 운영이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국어도 지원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크롬을 한국어로 설정을 해놓고 쓰는데 그 접속해 보니까 바로 한국어로 번역된 이 사이트가 쫙 뜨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과목들이 실습을 해야 되는 거라든지 뭐 이런 거는 조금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어, 꽤 다양한 분야의 과목들이 있습니다. 어, 큰 카테고리를 훑어보면 예술, 인문학, 비즈니스, 컴퓨터공학, 데이터과학, 정보기술, 건강, 뭐 수학 및 논리, 자기개발, 물리과학 및 공학, 사회과학, 언어학습 뭐 이렇게 돼 있죠. 체육이라든지 뭐 이런 분야를 제외하고는 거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가 공부할 때는 저는 제 직무랑 관련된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에 대한 코스를 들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수강료가 한 뭐 사십구 불, 유에스 달러 사십구 불에 사 개월 코스, 코스 하나당 이렇게, 이 정도 가격이었는데요. 지금은 보니까 육십 몇 불 정도 하네요. 좀 올랐어요. 이거는 근데 뭐 모든 코스가 이렇다는 건 아니고 이 코스 종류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뭐 백 불 넘는 게 있고 몇백 불 넘는 것도 있어요. 또 이제 만약에 그냥 수업을 자기는 듣기만 하겠다 이러면 무료인 것들도 있고, 어, 거기에 certification, 그 certificate 발급을 꼭 해주는 그런 옵션을 선택했을 때만 유료인 뭐 이런 것도 있죠. 코스 certificate를 취득하는 기간은 이 코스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제가 이제 했던 거는 사 개월짜리, 어, 코스 두 가, 두 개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뭐 몇 주짜리도 있고 또 뭐 사 주, 사 개월보다 더 긴 것도 있고 뭐 그렇겠죠. 이게 아무리 뭐 사 개월 코스다, 육 개월 코스다 이렇게 돼 있어도, 어, 온라인 코스이기 때문에 본인이 속도는 얼마나, 얼마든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출퇴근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상황이라 그러면 하루에 뭐 이렇게 일정 시간만 투입해서 뭐 그런 시간 뭐 계획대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요새, 요즘처럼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그래서 하루에 강의를 뭐 몇 개씩 이렇게 들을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뭐 사 개월짜리 코스라도 몇 주 만에 끝낼 수도 있겠죠. 어, 또 편리했던 점은 제가 수강할 당시에도 이미 이 스마트폰이랑 컴퓨터 두 가지에서 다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막 이렇게 그 출근하면서도 틀어놓고 들으면서 가고 막 이랬거든요. 제가 이제 수강을 해보고 좀 느꼈던 점이 뭐냐면, 자격증도 자격증이지만 어, 이게 해당 그 직무에서 사용되는 그 용어들, 영어로 된 그런 용어들을 좀 내가 더 친근하게 미리 좀 익힐 수 있겠다. 좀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영어로 된 강의를 계속 들어야 되기 때문에 영어 공부하는데도 좀 도움이 되겠다 하는 생각도 했었죠. 이 여기에 나오는 교수들이 결코 우리가 뭐, 어, international student들이 들을 것이다 라고만 이렇게 상정하고 이걸 하지, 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천천히 말해준다던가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이게 어학 수업이랑은 전혀 달라요. 그냥 전문 과정에 대한 수업이기 때문에 아주 그냥 뭐 다다다다다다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강의를 이, 이해하기 위해서 굉장히 집중해서 들어야 되고, 거기에 제공하는 자료 읽고 막 이렇게 하는 자체가 되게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죠. 이게 제가 그때 당시에 땄던 certificate 어, 이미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이천십칠 년 어, April first에 completed 했다고 나오죠. 그리고 뭐 University of California에서 이제 이 코스를 제공을 했고 뭐 이렇게 나오고, 여기 밑에는 어, 자기 이력서에 어떻게 이 온라인 코스 들은 거를 기재하면 좋을지의 예시가 이렇게 딱 나와요. We recommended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적으면 된다. 이렇게 이런 것까지 이렇게 딱 보여줬습니다. 어, 제가 수강했던 코스의 그 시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각 주마다 어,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문항으로 이루어진 퀴즈, 코스 마지막에 사십 문항 정도로 된 시험, 이 두 가지 시험 결과를 합산해가지고 성적을 매겼어요. 시험 문제는 이제 온라인 특성상 다 객관식이었고 주관식은 하나도 없었고요. 영어가 좀 딸린다 하는 분들도 걱정하지 말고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게 이 강의 영상에 자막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자막을 따로 독해를 해가면서 공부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과적으로 어 제가 일했던 분야랑 완전히 이제 캐나다 와서는 다른 직업을 갖게 되면서 이렇게 요렇게 준비했던 거를 좀 많이 써먹지는 못했는데요. 한국에서 했던 경력 이어서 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캐나다 현지 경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활용해서 약간의 학력 만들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떤 상황이든 어떤 분야에 있든 자기가 좀, 어, 해볼 수 있는 노력을 다 해보는 중에 분명히 이런 부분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새 같은 시국에 자기개발하셔서 나중에 좋은 결과로 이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캔줌마가 인스타그램을 시작했어요. 유튜브에는 나오지 않는 캐나다 직장인 아줌마의 세세한 일상을 보시려면 인스타그램에서 캔줌마를 검색하세요.